Welcome back to Auto Garage. 오늘은 이천이십육 BMW five 시리즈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BMW five 시리즈는 오랜 시간 동안 프리미엄 세단의 표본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전통적인 비엠더블유의 디엔에이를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단순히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드라이빙 퍼포먼스와 최첨단 디지털 경험을 모두 담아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five 시리즈는 기존보다 더 날렵하고 세련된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BMW 특유의 키드니 그릴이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졌고, 헤드라이트는 얇고 날카로운 디자인으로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차체는 이전 세대보다 공기역학적 요소가 강화되어 주행 효율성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측면 라인은 매끄럽고 역동적인 비율을 강조하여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면 럭셔리 세단의 진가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최신 BMW iDrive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이 운전자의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친환경적인 프리미엄 가죽과 고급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어 비엠더블유만의 고급스러운 감각을 강조합니다. 여기에 ambient lighting과 맞춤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특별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역시 BMW five 시리즈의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는데, 최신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옵션이 포함되어 연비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또한 전기차 버전도 준비되어 있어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합니다. 고성능 M 퍼포먼스 모델은 오백 마력이 넘는 출력을 발휘하며 BMW 특유의 정밀한 핸들링과 안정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Driving assistance 시스템은 더욱 발전하여 반자율 주행 기능을 한층 강화했고, 고속도로에서의 주행 보조와 자동 차선 변경 기능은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안전성 또한 빠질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five 시리즈는 차세대 충돌 방지 시스템과 보행자 감지 기술을 탑재했으며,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가 차량 주변을 끊임없이 모니터링합니다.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를 가능하게 하고, 긴급 상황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제동하여 탑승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이번 다섯 시리즈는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디지털 라이프스타일과의 완벽한 연결성을 보여줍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차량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개인화된 에이아이 어시스턴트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강화되어 차량의 주요 기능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BMW 다섯 시리즈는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성 모두에서 진화를 거듭하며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다시 한번 높였습니다. 비엠더블유만의 드라이빙 즐거움과 첨단 디지털 경험이 완벽하게 결합된 이번 모델은 비즈니스와 일상, 그리고 주말의 드라이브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Auto Garage에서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BMW 다섯 시리즈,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을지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